둘, 화차! 가볼까요? 타로니히의 가르침. <laughs> 이거 딱 봐도 그거구만요. 허, 이렇게 좋은 무기를? 이야, 좋아. 지금 옷에 딱 어울리는 무기이네요. 닌자가 같이. 촥. 수호의 방패. 좋아. 아, 여기 사당이 정말 좋네. 이렇게 좋은 방패를 주다니. Thank you. 와, 방어력 십육이에요. 좋아, 요거를 착용하고. 촥. 좋아, 완벽한 <laughs> 시커족 풀세트다. 나와라, 깡통 로봇이 아니네. 좀 센 녀석이네. 자, 적의 공격을 옆으로 뛰기로 피하고 그 틈에 공격을 가하라. 좋아. 일로와. 와탑! <laughs> 와탑! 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와탑! 아, 안 되는데요? 와탑! 어떻게 하는 거냐고. <laughs> 설명을 제대로. 이걸로 되나요? 이걸로 된다고? 이거 아닌데? 이 느낌인데, 그렇지? 그렇죠? 하나, 둘, 셋! 다시 타이밍. 자, 하나, 둘, 셋! 그렇지! 이거다! 간다, 로시! 따다다다다당! <laughs> 뭔가요? 자, 적의 공격을 뒤돌기로 피하고. 좋았어. 그 틈에 공격을 가라. 뒤돌기. 뭐 비슷한 거지. 적이 가로로 휘두를 때는 뒤돌기. 가로로 휘둘러. 어이 참! 그렇지! 한 번에 성공! 차, 차, 차. <laughs> 멋있네 이거. 이렇게 고급 기술. 오케이, 튕겨내기. 요것도 내 재밌는 거죠.
가드 저스트. 좋아. 선생님 때리세요. 하나, 둘, 어이차! 아, 하나, 둘, 어이차! 하나, 둘, 어이차! 그렇지, 이 자식아. 힘을 모아 방출하면 모으기 공격이 가능하다. 그렇지. 크, 모으기 공격. 찡, 찡, 받아라! 둘, 어이차! <laughs> 좋습니다. 좋은 기술들을 배웠어. 자, 훌륭히 모든 기술을 익혔다. 안으로, 안으로. 좋아요. 오, 첫 번째 사당 재밌었네요. 자, 먹을 거는 다 먹었을 테고 가자. 돈 오팔. 좋아. 돈이나 다름없지. 우리의 링크 멋진 필살기들을 배웠어 이제. 좋아. 극복의 증표를 얻었습니다. 하나. 좋아. 또 재빠르게 두 번째 사당으로 가봅시다. 가자. 좋아. 후딱 깨볼까? 자, 물의 인도. 좋아. 요거는 뭐 딱 봐도 아이스 메이커를 사용합시다. 가자. 코차. 촥, 벽에도 차. 잠깐 이 높이를 뛰어넘을 수 있나? 그렇지. <laughs> 아슬아슬했다. 슉슉슉슉슉. 자, 요거를 딱 보아하니 저 위에서 떨어지는 구슬을 요 밑으로 내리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일단 여기다가 하나 설치를 해서, 어, 잠깐 너무 가까이 설치한 것 같다. 음, 여기쯤에 설치합시다. 그러면은 일로 똥 하고 튕겨 나오겠지?
아하. <laughs> 그러니까 일로 설치를 해주고. 아닌데? 도대체 뭐냐? 다시 설계를 다시 합시다. 이 녀석을 여기, 여기쯤에. 그렇지. <laughs> 그럼 이게 또 안 떨어지게 장치를 또 해야 되겠네. 여기다가 어, 부러졌어. 이렇게 하면은 띠용. 그래도 떨어지네. 더 위로. 뭐야 이거 도대체. 띠용. 여기다가 하나 더. 그렇지. 됐냐? 야! 됐다. <laughs> 좋았어. 그쵸. 어, 하지만 우리 보물상자를 아직 못 먹었는데요? 보물상자가 어디 있나요? 이게 사당마다 숨겨진 보물상자가 하나씩 있는데 어디 있냐? <laughs> 야, 어디 숨겨놨어 이 녀석아. 짠, 숨겨진 보물상자가 있을 법한데 이게 어디 있죠? 저기 있다! <laughs> 요거 상자를 또 안 먹고 가면은 좀 찝찝하죠? 가자. 요거를 그쵸. 뭐야 이거. 이렇게 촥 벽타기로 점프! 아! 하나 더 설치해야 된다. 오호, 위험해. <laughs> 야, 위험하다고. 그쵸. 아니, 야, 잠깐만요. 어떻게 된 거죠? 다시, 다시 설계하자. 이거 잘못됐어. 계단 형식으로 설치를 하는 게 안전할 것 같아. 계단형으로 설치를 할게요. 여기서 하나 설치하고, 그리고 여기쯤에 하나 설치하고. 좋아, 안전하다. <laughs> 이렇게 하면 되는 걸 갖다가, 그쵸?
좋아요. 오십 루피. 정말 지금 루피가 딱 없는 상황인데, 그지인 상황인데 적절한 루피가 나왔고, 이대로 극복의 증표만 받으면 다음 사당으로. 그대야말로 용사. 좋습니다. 좋군요. 그렇다면 또 다음 사당으로 바로 갑시다. Let's go! 빨라요. 좋아. 극한의 타이밍. 좋아. <laughs> 이런 거 재밌는 거죠. 이렇게 딱 굴리다가 뭐죠? 이게 무슨 타이밍이 필요하다는 거냐? 오케이. 아무튼 <laughs> 이런 장치를 이용해서 후차! 이런 것들을 움직일 수 있다. 그래서요. 그 다음 장치는 뭐죠? 오케이. 저게 왔다가 이렇게쯤에 떼면은 다시 되돌아오고, 그러면은 끝나는 거 아니야. 코린? <laughs> 좋군. 이거 오랜만에 해보지만 다 기억이 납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또 마찬가지로 튕겨버려! 어? <laughs> 다시 가속도를 더 이용해야 돼. 지금이다! 이압! <laughs> 성공. 그리고 분명히 저 상자를 먹으려면은, 아 잠깐, 이게 아니다. 이게 아니잖아. 실수. 저걸 눌러놓고 <laughs> 눌러놓고 정지시켜야 돼. 이 상태로 정지시켜 놓고, 음, 원래 여기다가 뭔가를 올려놔도 되는데 그냥 이대로 해봅시다. 지금이다! 출발!
야야, 풀리기 전에 빨리 가야 돼. 점프! <laughs> 요렇게지 바로 간단하게. 대박 레어 아이템 나왔어요. 클라이밍 두 번. 이거 정말 좋은 세트죠. 룩은 별로지만 성능은 거의 최강의 성능이라고 할 수 있죠. 절벽을 쉽게 오를 수 있으니까. 좋습니다. 여기 아이템 회수 완료. 좋아. 이렇게 세 번째 사당도 쉽게 깼네요. 그 다음 마지막 사당은 바시랴코. 바람의 인도. 좋아. 바람의 인도와 요렇게 촥! 호하. 이게 기류를 타고 하늘을 날 수 있죠. 호박. 좋습니다. 우와. 타면은 이렇게 먼 거리도 빠셉! 탑! 자, 이대로 꼬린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저쪽에 보면은 보물상자가 있죠. 보물상자를 노리기 위해서 대각선으로 뜁시다. 가자! 이야! 어? 저기까지 안 닿나요? 이렇게 가면? <laughs> 이렇게 가면 안 된다. 좀 상승 기류를 타다가 꺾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되나? 이야! 이렇게 가다가 샥 하고 꺾는 거지. 샥 하고 안 닿는 거지. 야! <laughs> 저걸 어떻게 먹는 거냐? 다시. 최대한, 최대한 늦게. 후차! 지금이야! 꺾어! 야! 점프해! 이거 안 된다. 어, 이상하네. 저거 어떻게 먹는 거였지? 다시. 후차! 오케이. 이제 알았어. 우리 상승 기류를 덜 받고 있는, 덜, 덜 받고 있어. 기류를 더 받아야 돼. 선풍기. 후차! 이 정도까지 갔다가 지금부터 점프해! <laughs> 뭐냐 이거? 그렇죠. 장비가 무거워서야. <laughs> 장비를 다 빼. 장비를 다 빼면 더 가볍지 않을까? 가자. 으차. 그렇지. 그렇지. 다 빼. <laughs> 이거, 이거 진짜냐? 진짜예요 이거? <laughs> 진짜? 장비를 다 빼면 갈 수 있는 거 맞는 거예요 이거? 대, 대박. 그냥 <laughs> 혹시나 했는데 진짜로 되네요. 이게 맞는 거야 정말? 이상한데? 그래요. 우리 지금 무기가 양손검을 하나 버립시다. 양손검은 크게 쓸 일이 없어. 좋아. 병사의 양손검. 그렇죠? 아하. 이거 되돌아갈 수가 없네. 다시. 그렇죠. 자, 우리 무기는 아하. 이대로 복귀하면 끝나죠? 촥. 이렇게 무사히 네 개 사당 완료했습니다. 오케이. 그렇다면 여기 가서 쿠폰을 교환하자. 오, 여기 오면은 여긴 또 비가 오네요. 이게 지역마다 날씨가 다른 게 신기하네. 여기는 먹구름이. 아무튼 우린 지금 쿠폰을 바꾸러 왔어. 바로 여기야. 빠셉. 시련을 넘어서고 극복의 증표를 얻은 자여, 생명의 그릇을 늘려주세요.
이걸로 <laughs> 체력이 다섯 칸이 됐습니다. 좋았어. 레벨업. 뿅. 좋습니다. 이걸로 네 개 사당 마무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깡통로봇 출격 준비 완료.